안녕하세요.
해.
이번에는 마크. 뭐야?
이거. 와, 이거 뭐냐? 색이 뭐야?
이번에는 번지번지를 하겠어요.
<laughs>
번지번지. 사람들 다 있어.
죽여봐.
안 죽여줘.
왜?
이건 모두가 정해져 있지. 아니야, 나 케이크 못해. 삽으로 하겠어.
아우.
플레이어가 없군.
뭐임? <laughs> 야씨.
야, 내 뒷면이 이렇게 생겼어. 내 뒷면.
난 지호야.
크리퍼 모양이고.
보여줘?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준비, 시작! 사람이, 조금밖에 없네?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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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10년 감수.
빨강색 밟으면 안 돼? 야! 나 이거야.
아니? 아, 그래? 너 진짜 지우네? 난 내가 만든 거.
아!
아이고, 바보시네. 내가 떨어뜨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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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나도 그런 거 깔아줘.
이거 깔기 쉬워.
어떻게 까는 건데? 베타빌드 7?
아니, 베타빌드 7 말고. 근데 나 이거 까는 방법 몰라.
누가 깔아줬는데?
이거 우리 오빠가 깔아줬는데.
나도 그거 하고 싶잖아.
그리고 차태석이 이거 까는 방법 알아. 차태석한테 물어봐. 야, 근데 우리 여기 있어도 되나? 와, 쟤 잘 도망가네. 야, 오하! 아, 진짜.
아! 죽어버리고 싶어.
뽕.
어, 야. 뭐야? 뭐야?
나이스!
왜?
나이스 이김! 나이스 이겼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번지번지에서 1등 했어. 나이스. 이긴 적은 많지만. 자, 여기서. 자, 일단은 이번엔 치킨.
자!
피자지만. 제 옆에 이상한 사람이 있습니다.
나?
응. 너.
야, 씨.
이번에도 100% 내가 이긴다. 힘. 아니, 여자들은 100%, 아니, 여자들은 번지번지
야, 번지번지 이거 어떻게 하냐?
잘. 아, 멀미, 아, 멀미. 야, 봐봐. 피자는 일단 이 번지번지는 마법이 있어, 마법이. 이 블럭을 캐면은, 점프를 줘, 점프. 이 블럭은 모르고, 아.
나도 한번 해볼래.
졌네요.
안녕하세요. 씨, 야.
불량동이를, 불량동이, 불량동이.
야. 아, 죄송, 아, 죄송, 아!
왜?
아, 죄송하다고 했잖니. 적격은 무슨, 개뿔. 아, 씨.
누군데? 스켈레톤?
어, 스켈레톤. 저기로 가야 돼.
아우. 자, 여기서 번지번지는 안 마치고요. 자, 마지막으로 케이크. 점.
아씨. 아! 아씨, 누구야? 아!
왜?
이 좀비들은 막, 아씨. 누가 불 화살, 아씨. 개씨. 야.
이번에도 내가 이기겠지. 당연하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치.
자, 너 눌러, 아씨, 눌러, 아! 걔 죽었어?
내가 이길 거야. 내가 이길 거야.
아우, 씨.
따석들아, 내가 이길 거야. 야, 내가 지금 케이크는 여기 밑에랑 다 있어.
어우.
아, 멀미. 그럼 너네도 멀미다.
어, 다이아다.
뭐야?
야야, 다이아가 야 뭐냐?
점핑. 아, 점핑.
야, 다이아.
아, 점핑.
야, 다이아 겁나 많아. 봐봐. 다이아.
너 다이아 지금 못 캐잖아.
캘 수 있어. 진짜 잘.
곡괭이로 캐야 다이아가 나오지.
아,
안 돼! 아, 진짜.
나다.
아, 죽었어. 아, 아니, 죽은 게 아니야. 아, 나 세 칸이야.
응.
따석들, 내가, 따석들, 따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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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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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석.
야, 나 한번 해볼래.
아, 비켜, 비켜, 비켜.
아, 이렇게.
나이스, 꼬야.
뭐야? 아!
하하하.
오, 무서워.
우와, 보고 쏘네. 나이스. 아, 아이, 새끼.
그런 말 하지 마. 아빠가 다 보고 있어.
니네 아빠 있어?
응.
어디?
카메라. 아, 뭐야?
카메라 있어?
호호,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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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오, 가브리.
누구? 친구? 친구? 오케이. 친구, 친구.
진짜 부시, 보여, 부시. 럭키보 해야겠군.
자씨.
야, 너 럭키보 있다.
야, 럭키보.
도망가지 마.
야, 럭키보 했으면 다 아니요. 야,
럭키보 있다. 불, 화살 있다.
나이스! 이겼다! Oh my god. <laughs> 너무 크게 했나? 내가 이겼어.
야,
야, 나 이겼다. 나 승자다. 설마 나 말고 또 남아있어? 설마? 아!
너 왜 이렇게 황금사과 먹어야겠다.
뭐지? 내가 이겼나?
황금사과.
내가 이겼다. 자, 여기서 번지번지는 마치도록.